안녕하세요, 스팍입니다. 꼬맹이랑 같이 집 앞에 자전거 타러 나왔는데 이 꼬맹이가 가만 보니까 기어 변속을 안 하고 계속 자전거를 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왜 그런지 확인을 좀 해보니까 이 짭벨로에 문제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참에 이 짭벨로를 한번 대대적으로 업그레이드를 해주기로 하였습니다. 보통 저가형 자전거에 달려있는 기어 시프터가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요거 이제 트위스트 그립이라고 부르죠. 근데 이게 되게 안 돌아가요. 애들 악력으로는 요거를 올리거나 내리거나 하는 게 거의 불가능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걸 바꿔줘야 했는데요. 제가 선택한 제품은 이 Thumb shifter라고 불리는 이 시마노에서 나온 7단 기어 시프터입니다. 실제로 장착해보면 이게 기어가 굉장히 쉽게 올렸다 내렸다 할 수 있어서 아이들 자전거에는 딱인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어떻게 장착하는지 보여드릴게요. 기존에 있던 시프터를 바꿔주려다 보니까 이 그립도 너무 낡아서 바꿔줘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립부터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립이 너무 오랫동안 여기 끼어 있어서 완전 떡이 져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알코올을 좀 뿌려주면 이 떡진 게 좀 빠집니다. 지금처럼 알코올을 뿌려주면 빠지고요. 낡은 그립을 제거하고 새 시프터를 넣어줍니다. 이렇게 상단 하단 잘 shifting 되죠? 나사를 조여서 꽉 고정해주고 새 그립, 쫀득쫀득한 새 그립을 넣어줍니다. 테스트해보니 잘 되네요. 그리고 바인드도 껴주고요. 그리고 기존 shift 케이블 길이와 맞춰서 새 shift 케이블을 만들어줍니다. 이거는 기존에 있는 던롭 밸브인데 미국에서는 이 던롭 밸브에 맞는 에어펌프가 없어요. 그래서 이거 튜브 자체를 교환해서 shredder 밸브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앞바퀴를 탈거해서 튜브랑 타이어도 갈아줄 거예요. 타이어 보니까 thread가 많이 나갔더라고요. 그래서 이 콘티넨탈사에서 나온 새 타이어를 하나 구매해서 이 짜벨로 타이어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튜브는 기존의 던롭에서 shredder 밸브로 바꿨고요. 그 다음에 새 타이어도 끼워주고 앞 타이어를 다시 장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안장을 바꿔줄 건데요. 기존 안장이 오래돼서 좀 경화가 됐어요. 그래서 인체공학형 실리콘 안장으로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shift inner 케이블에 스텐션 오일을 살짝 발라서 케이블 하우징 안으로 살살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시프터 케이블을 잘 라우팅을 하고요. 기존 시프터와 맞게 길이를 잘 맞춰 잘라줍니다. 그리고 뒷드레일러에 연결해 줍니다. 이렇게 연결하고 테스트를 한번 해봅니다. 오르락 내리락 잘하네요. 내친 김에 앞브레이크와 뒷브레이크 케이블도 바꿔주기로 했어요. 앞브레이크와 뒷브레이크를 자르고 이렇게 새로운 브레이크 케이블을 연결해 줍니다. 그리고 하우징에 다시 넣어주고요. 이렇게 아래쪽에 있는 앞브레이크와 체결해 줍니다. 요 체결하면서 브레이크 잡히는 정도를 잘 조절해서 체결하도록 하겠습니다.
기존에 있던 뒷브레이크 라인을 슬슬 제거해 주고요. 새로운 브레이크 라인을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쑥쑥 뽑아서 기존 라인을 제거해 주도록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브레이크 라인을 설치한 다음에 이렇게 뒷브레이크와 연결을 해 줍니다. 예, 브레이크 쑥쑥 잡아보고 테스트하는데 잘 되죠? 네, 이렇게 짭벨로 업그레이드가 완성이 됐습니다. 처음에 쉬프터가 안 돼서 간단하게 시작한 작업이었는데 하다 보니까 안장도 갈고 케이블도 갈고 브레이크도 갈고 타이어도 갈고 지금 밸브도 갈고 다 갈아버렸네요. 덕분에 오래된 짭벨로가 거의 새 것처럼 되었네요. 꼬맹이가 아주 좋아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제가 한번 타고 시운전을 해볼까요? 아, 꼬맹이 자전거라 좀 뚱기적거리는데 네, 생각보다 조향성도 좋고 브레이크 쉬프터 잘 움직이고 이제 더 이상 뻑뻑한 쉬프터 때문에 고생하지 않아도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